자, 요번엔 두 번째 세션입니다. 두 번째 세션은 잠깐 안내 말씀을 드리면, 앞에서는 오씨아이에 대한 글로벌 인증, 그래서 오씨아이가 이만큼 보안적으로 뛰어나 라고 어떤 글로벌 지역별, 정부, 기관, 산업별로 인증을 받았던 그런 다양한 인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오씨아이가 보안이 얼마나 뛰어난데에 대해서 좀 더 세부적인 내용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오씨아이에서 제공하는 보안 서비스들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 어, 웨비나의 주제 중에 하나인 보안에 있는 책임 공유 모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진짜 인지를 못하고 있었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 제 사례를 하나 말씀을 드리면, 제 친구네 회사가 모 A사의 클라우드 서비스에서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었어요. 그랬는데 거기에 뭔가 해커가 이제 침입을 해서 악성 코드를 심어놓고 데이터가 유출이 된 겁니다. 이렇게 됐을 때 이거는 누구 책임일까요? 저는 지금까지 그거는 무조건 그 A사, 클라우드 A사의 책임이라고 봤어요. 이거 해커의 공격을 막을 수가 없잖아요, 일반 사람들이. 근데 그게 아니었다라는 거를 요번 웨비나를 통해서 어, 저도 알게 됐고, 지금까지 이 부분 모르셨던 분들 상당히 많으실 텐데, 요, 지금부터 요 세션을 잘 들으시면은, 어, 무조건적으로 클라우드, 어, 서비스를 이용할 때 보안에 대한 모든 책임은 클라우드 회사에 있는 게 아니라 그걸 사용하는 나한테도 어느 정도 책임이 있다라는 거를 인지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같이 한번 볼까요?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요, 간단하게 OCI 보안 책임 공유 모델에 대해서 보실 텐데 이런 개념을 통해 가지고 따르고 있고요. 그 중에서 오씨아이니까는 아이아스와 관련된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요거를 OCI 데이터 센터에 적용을 하게 되면요, 크게는 세 가지로 나뉘는데 Oracle 영역, 고객과 Oracle 영역, 그리고 고객 영역, 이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 보시는 어, 화면에서 왼편의 Oracle 영역 부분은 이건 Oracle이 책임져야 될 영역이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떻게 보안이 잘 운영되고 있고 관리되고 있느냐라는 거는 앞 세션에서 설명드렸던 compliance를 통해서 검증을 받으실 수 있는 거고요.
인증이라든지. 네네네.
고객 영역과 관련되는 부분은 말 그대로 고객이 책임져야 될 영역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어플리케이션이 될 수가 있고요. 고객이 갖고 있는 데이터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고객과 Oracle 영역인데 이 부분도 사실은 고객이 책임져야 될 영역인데 Oracle이 지원을 해드릴 수 있는 영역입니다. 예를 들어서 오씨아이를 사용을 하시는 데 있어서 오씨아이에 관련되는 리소스라든가 서비스에 대한 사용 방법, 그리고 정책을 어떻게 설정해야지 되는지 이런 가이드를 드리면은 고객 책임 하에 고객 환경에 맞게끔 설정을 하실 수 있는 거죠.
네, 이게 이용하시는 클라우드 서비스마다 이런 개념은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용어, 그 클라우드 회사에서 사용하는 용어, 그리고 그 똑같은 기능을 제공하더라도 그 서비스 명칭이 좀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클라우드 서비스 provider가 제공하는 가이드에 맞게 보안 설정을 하고 서비스를 운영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이 씨에스피의 가이드대로 설정하지 않았을 때 생기는 보안 이슈, 그거에 대해서는 고객이 책임져야 하는 영역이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이 부분이 고객과 Oracle의 어떤 공동 책임 영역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Oracle은 오씨아이를 이용하는 고객들이 보안을 잘 이렇게 구성할 수 있도록 다양한 서비스와 그 서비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용 가이드, 그리고 보안 정책 설정 방법을 안내를 해드리면, 충분히 설명을 해드리면 고객은 그걸 사용해서 스스로 보안 영역을 구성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선은 OCI 보안 체계인데요. 이거는 OCI 자체에 대해서 보안이 어떻게 운영되고 관리되고 있는지, 한마디로 Oracle이 책임져야 될 영역에 대해서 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보시는 것처럼 음, 하드웨어 기반의 root of trust인데요. 어, 요거는 고객이 그 오씨아이를 사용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중간에 어떤 펌웨어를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통해서 이제는 업로드를 해서 그거를 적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런 가운데서 피도스라는 예를 들어서 그 permanent 도스라고 해가지고요. 펌웨어에 악성 코드가 심어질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펌웨어가 적용될 때 악성 코드가 감염이 되어서 악성 코드로 인해서 그래서 그 서버가 아, 감염이 될 수가 있는데, 새로운 유저가 다시 그 오씨아이를 사용할 때 그 서버에 대한 그런 감염이 된 거를 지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보안의 위험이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Oracle은 각 OCI 사양에 맞는 펌웨어의 golden image 펌웨어를 안전하게 보안 관리를 하고 있고요. 고객이 새롭게 서버를 받을 때 그 golden image를 적용을 해서 아. 새로운 펌웨어를, 그러니까는 안전한 펌웨어를 제공을 받게 되는 거죠.
자, 만약에 A라는 사용자가 OCI 한국 region에서 그 특정 자원을 이제 빌려다가 브이엠을 만들었어요. 그러다가 이렇게 운영하다가 폐기했어요. 그럴 경우에는 오씨아이는 이 A 사용자가 사용한 자원을 회수를 하는 거예요. 그랬다가 이거를 다시 gold image로 초기화를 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B 사용자에게 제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서 부장님께서 말씀하셨던 그런 피도스에 의해서 펌웨어가 감염이 됐을 경우에 감염이 되더라도 A 사용자의 어떤 자원에 감염이 되더라도 이미 B 사용자에게 제공하기 전에 한번 자원을 회수하고 gold image로 초기화를 시키기 때문에 B 사용자든 C 사용자든 다른 사용자한테 제공할 때는 안전한 상태로 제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안적으로 안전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어, 가상 네트워크 분리와 관련되어 있는 내용인데요. 일반적으로 클라우드에 대한 아키텍처를 보면 일 세대 클라우드가 있습니다. 일 세대 클라우드는 어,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어, 서버와 네트워크, 가상 네트워크가 결합되어 있는 하이퍼바이저를 사용을 하는, 예, 그거를 일 세대 클라우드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이 세대 클라우드는 Oracle 오씨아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그 차이점은 서버와 가상 네트워크가 분리가 되어 있는 거죠. 어, Oracle 지금 한국 region에 있는 모든 클라우드는 이 세대 클라우드인 오씨아이가 예, 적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클라우드에서 가장 공격의 타겟이 될 수 있는 거는 virtual machine이겠죠. 브이엠이겠는데 브이엠을 통해서 어떤 해커가 공격을 하고 그 공격에 의해서 예를 들어서 뭐 어떤 권한 상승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그 클라우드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하이퍼바이저를 해킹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일 세대 클라우드 같은 경우에는 그 hyperjacking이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이제 해킹을 당할 수 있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어 지금 화면 왼쪽에 보시면 일 세대 클라우드를 보시면은 감염이 되어 있는데 감염이 되어 있지 않은 근접한 다른 하이퍼바이저까지도 그 영향이 미칠 수가 있게 됩니다. 이게 지금 네트워크가 결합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런데 이 세대 클라우드 OCI 같은 경우에는 가상 네트워크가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의 하이퍼바이저가 감염이 되어 있다 하더라도 인접한 다른 하이퍼바이저에 그런 감염이 된 거를 전이를 원천적으로 봉쇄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게 어떻게 보면 일 세대 클라우드와 이 세대 클라우드의 보안상 제일 큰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앞에서도 이제 부장님께서 말씀하셨죠. 일 세대 하이, 어, 일 세대 클라우드 같은 경우에는 하이퍼바이저가 어찌됐든 뭔가, 어, 하이퍼바이저가 그 위에 V, 게스트 오에스를 브이엠도 만들고 게스트 오에스 올리려면 자원을 써야 되잖아요. 그 물리적인 서버에 있는 자원을 써야 되는데 일 세대 클라우드에 있는 그 데이터 센터의 그 하드웨어들은, 그 아키텍처는 물리 서버와 네트워크가 결합이 되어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한, 한 하이퍼바이저가 예를 들어 해킹을 당했어요. 그래서 브이엠이 만약에 감염이 됐네? 그러면 일 세대 클라우드는 주변에 있는 다른 브이엠에도 감염이 전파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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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거예요. 보안상으로 매우 취약하겠죠. 하지만 이 세대 클라우드 같은 경우에는 하이퍼바이저가 그 자원을 사용하는 물리 서버와 그 네트워크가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 세대 클라우드에 있는 A라는 하이퍼바이저의 어떤 hijacking 같은 네트워크 해킹을 통해서 브이엠이 감염됐네? 그렇다 하더라도 B 하이퍼바이저에 올라가 있는 브이엠에는 감염이 되지 않는 거예요. 보안적으로 훨씬 더 안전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요거는 뭐 특정한 서버팜에서 구현이 되어 있는 건 아니고요. 오씨아이는 일반 표준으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오씨아이는 다 이런 식으로 어, 구현이 되어 있고,
네. 어, 모든 이 세대 OCI 클라우드는 다 이, 이 세대 클라우드가 적용이 돼 있다고 해요. 그런데 다른 클라우드는 다 이 이 세대 방식이 아니라고 합니다. 뭐 물론 이 세대의 비중이 어, 얼마, 어느 정도인지는 뭐 공개되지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일 세대와 이 세대를 혼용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오라클 클라우드는 모든 region에 있는 아키텍처가 싹 다 이 이 세대 클라우드라고 합니다.
한국에는 두 개의 region이 있습니다. 서울 region과 춘천 region이 있는데 두 region 간의 그 어떤 트래픽은 에이이에스 암호화를 통해서 예, 통신을 하는 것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어, Oracle이 책임져야 될 영역을 간단하게 이제 터치를 했고요. 그 다음에는 뭐 Oracle뿐만이 아니라 오씨아이뿐만이 아니라 다른 클라우드 vendor들도 같이 제공하고 있는 거의 비슷한 개념의 아, 내용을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 부분은 앞장에서 보신 것처럼 Oracle이 지원을 하고 고객이 책임져야 될 영역입니다. 음. 그러니까 Oracle은 이런 사용 방법을 어떻게 사용하셔야 되는지를 지원을 해드리고 거기에 대한 각 고객의 비즈니스에 맞게 설정을 하시는 거는 음. 고객 책임이 되겠죠. 지금 네트워크 보안인데 이건 가상 네트워크 보안입니다. Oracle은 어, Virtual Cloud Network 브이씨엔이라고 예, 명명을 하고 있고요. 외부에서, 어, 오씨아이에 접근하기 위해서는 지금 여기는 두 가지 방법으로 나와 있는데 총 세 가지 방법이 나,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는 그냥 인터넷망을 통해서 접속을 하거나 아니면은, 어, 전용망이죠. Fast Connect라는 전용망을 통해서 오씨아이에 접속을 하거나 아니면은 데이, 그 브이피엔을 이용해서 접속을 하는, 할 수가 있습니다. 각 접속을 하는 데 있어서는 제일 앞단에 게이트웨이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인터넷으로 접속하는 경우에는 인터넷 게이트웨이를 통해서 OCI 접속을 하시게 되고요. Dynamic Route Gateway, 디알지라고 하는데 Fast Connect나 브이피엔은 이 디알지 게이트웨이를 통해서 예, OCI 접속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접속을 하게 되면은 가상 그 방화벽 개념의 security list가 있습니다. Security list를 통해서 접근 제어가 되고, 보시는 것처럼 브이씨엔 안에는 그 웹이라든가 아니면 디엠지라든가 외부의 서비스를 하기 위한 public subnet을 구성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내부망, private subnet이죠. 그래서 와스라든가 아니면 데이터베이스처럼 이렇게 public subnet, private subnet을 구분해서 브이씨엔 안에 그 가상 네트워크 내부에서 이렇게 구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계정 관리인데요. 어, 지금 현재 오씨아이는 뭐 다른 vendor처럼 콘솔을 제공을 하고 있고 아이에이엠이라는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콘솔 사용자가 OCI 콘솔을 통해서 오씨아이에 있는 resource를 관리를 하고 싶다. 그러면 OCI 콘솔을 접속하기 전에 아이에이엠을 통해서 그 인증을 확인하고 그 사람에 대한 권한이 어떻다라는 걸 확인해서 그 권한에 맞게 resource를 사용할 수 있게끔 예, 제공을 합니다. 우선은 그 아이엠을 구성하는 그 절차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security group을 하나를 만듭니다. 그러니까 역할 기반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security group을 하나를 만들고 그 그룹에 적용될 수 있는 보안 정책들을 설정을 합니다. 네트워크 관리자 그룹을 만들고 디비 관리자 그룹을 만들고 서버 관리자 그룹을 만들면은 여기에 각각에 맞는 보안 정책을 여기에 적용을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맞는 역할을 하는 사용자를 생성을 하고 그 사용자를 그 그룹에 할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제서야 비로소 그 사용자는 그 그룹에 맞는 역할에 맞춰서 수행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지금 말씀드렸던 아이에이엠 구성 프로세스, 이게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이트웨이, 게이트웨이에서 가상 방화벽 역할을 하는 security group을 생성한다고 말씀드렸죠. 이 security group은 역할별 그룹을 생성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그룹을 생성을 한 다음에 그룹별로 맞춤 보안 정책을 설정을 합니다. 예를 들어 서버 그룹, 개발자 그룹 이렇게 만들었다면 서버 그룹에 맞는 보안 정책, 개발자 그룹에 맞는 보안 정책을 따로 설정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룹에 맞는 사용자, 운영 그룹에 들어갈 뭐 운영자들, 개발 쪽 그룹에 들어갈 사용자들을 생성을 하고요. 그 다음에 사용자를 그 해당 그룹에 이제 할당을 하는 형태가 됩니다. 이 아이에이엠 프로세스를 굳이 한 번 더 말씀드린 이유는 이게 어떻게 보면은 고객 책임 영역에서 그 사용자 영역에서 보안의 시작과 끝이라고 봐도 돼요. 저희가 클라우드를 사용하는 이유는 그 클라우드 상에서 뭔가의 자기들만의 서비스를 운영하기 위해서잖아요. 그 서비스를 사용하기 위해서 또는 관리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뭔가의 이 아이에이엠 프로세스를 타고 접속을 해야 되는데, 이 아이에이엠 프로세스에서 원천적으로 보안 정책을 잘 해두면은 어떤 일차적인 그런 어떤 보안의 위험을 차단을 할 수 있는 일 차 방어선이라고 봐도 됩니다. 그래서 이 아이에이엠 구성 프로세스를 잘 숙지를 하셔서 잘 이렇게 할당을 하는 것이야말로 첫 번째 보안의 어떤 그 방패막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매우 매우 중요한 어떤 프로세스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역할 기반의 접근 통제인데요. 요거는 바로 전에 설명드렸던 아이에이엠이랑 같이 연관돼서 이제는 보셔야 되는데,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룹을 생성을 하고 그 그룹 안에 정책을 적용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정책을 적용할 때 compartment라는 거를 어, 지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compartment를 사용하는 예는 예를 들어서 고객이 tenancy를 할당을 받고 할당을 받으면 우선 root compartment가 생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고객이 여기서 개발 서버를 사용할 수 있고 운영 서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발 서버는 compartment B, 그리고 운영 서버는 compartment A에다가 이제는 적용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같은 권한을 갖고 있더라도 compartment A에 속해 있는 사용자는 compartment B에 있는 어떠한 리소스에도 접근을 할 수가 없는 음. 예, compartment 논리적인 개념으로 분리를 해서 접근 제어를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앞에서 아이에이엠에서 그룹별로 그 보안 정책을 설정할 수 있다고 했는데 오씨아이에서는 한 번 더, 한 번 더 이 보안 정책을 세분화를 시키고 있어요. compartment라는 어떤 그 기준을 통해서 같은 그룹이라도, 예를 들어 운영 서버를 담당하는 운영자 그룹이라 할지라도 그 안에 있는 담당자들의 권한을 한 번 더 세부적으로 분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인증 부분에서 말씀을 드렸을 때 그 금보원의 피드백 중에 좋았던 피드백 두 개가 있었잖아요. 직무를 분리하는 거, 그리고 최소 권한을 주는 거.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그룹별로 보안 정책을 서-, 어, 설정을 할 때 compartment를 통해서 한 번 더 세분화함으로써 보안을 강화할 수 있다는 게 오씨아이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다른 클라우드 서비스에도 있는데 compartment라는 개념에 아마 용어가 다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게 되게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렸고요.
보안 정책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이미 on-premise 환경에서 사용하는 보안 정책이 분명히 다양히 있을 겁니다. 그 보안 정책을 그대로 클라우드 환경에 적용할 수가 있어요. 근데 어떻게 적용을 할지에 대해서는 당연히 그 클라우드 환경을 이용할지, 이용하는 방법을 모르면 헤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미 on-premise 환경에서 잘 사용하고 있던 보안 정책을 그대로 클라우드 환경에 구현하는 그런 가이드를 Oracle이 제공한다. Oracle뿐만 아니라 다른 씨에스피도 그렇게 제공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